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 인 심판에 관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이 인 심판은 사 장에 나오는 하늘 보좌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나 그 뜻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으로 합당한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인을 떼는 모습이 오 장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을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구원자라는 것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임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든 말씀이 누구를 위한 말씀입니까? 믿는 이들의 믿음과 신앙을 위한 말씀입니다. 시대 속에서 고통받고 핍박받고 순교까지 당해야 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힘과 믿음을 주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악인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믿는 이들의 믿음을 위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을 뗀으로 이뤄지는 인의 심판과 나팔의 심판과 대접의 심판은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이 땅에 이뤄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예수님이 이 땅에 이루어내셨습니다. 아직 세상은 심판을 받지 않았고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자녀됨은 이미 이루어진 말씀이며 역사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하늘의 뜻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일곱 개의 인 심판 말씀 중에서 다섯째부터 마지막 일곱째 인 심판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칠 장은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첫째 인부터 넷째 인의 심판 말씀은 이기려는 마음으로 일어난 죄의 모습과 전쟁, 기근, 그리고 전쟁과 기근과 역병으로 인한 죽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심판은 예수님이 재림하는 순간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심판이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부터 재림 때까지를 종말의 때라 하는 것이며 지금 이 시대가 이미 종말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이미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있는 심판이죠.
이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는 피조물에 대한 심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인부터 일곱째 인까지는 피조물을 넘어선 우주적 세계관에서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했습니다. 믿는 자들을 위한 말씀이죠. 로마 시대 때에 핍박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려 하는 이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세상의 악한 세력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 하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는 힘과 위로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섯째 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가 임하고 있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때가 임하고 있다. 다섯째 인은 순교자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구 절, 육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증거를 의미하죠. 예수님의 증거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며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이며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심으로 부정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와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일을 말하죠. 그런데 이러한 자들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죽임을 당한 영혼이 되어 제단 아래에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였다는 것은 순교자이지만 이 당시에 죽임을 당한 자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꼭 순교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역사하심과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믿는 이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들 역시 순교를 당하든 어, 늙어서 어, 죽든 그들의 죽음은 하늘 제단에 바쳐지는 순교자의 죽음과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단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하나님 앞에 있는 제단입니다. 그곳에서 순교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죠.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이 기도는 단순한 복수의 기도가 아닙니다. 세상의 악을 심판하고 멸망시켜 달라는 기도가 아니죠. 그보다 더 큰 사원의, 더 큰 차원의 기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뤄지기를 원하는 기도이죠.
여기서 이들은 하나님을 대주재여라고 부릅니다. 이 대주재여라는 호칭은 이 당시에 로마 황제에게만 해당되는 호칭입니다. 이 호칭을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고 있다는 것은 이 세상의 권세와 주권이 이 땅의 로마 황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부르짖는 기도라는 것이죠. 이 땅의 모든 역사와 뜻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온 우주의 참 주인 되시며 참된 능력자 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 땅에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십 절 말씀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해 죽은 이들의 부활과 생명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증거로 인해 억울하게 핍박당하고 죽임당한 자들의 구원과 부활과 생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직 때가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기서 아직 쉬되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이때는 첫째 인부터 넷째 인의 심판이 임하는 때가 아닙니다. 이때는 최후의 심판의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수가 어떤 수입니까? 이 수는 악한 이들의 어, 죄가 아닙니다. 악한 이들의 죄의 수가 아니죠. 우리는 세상의 악함을 보면서 세상이 망하려고 그런다라고 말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심판의 동기로 세상의 악함 때문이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최후 심판을 위한 수는 순교자들의 수, 죽음의 수이죠. 순교자들의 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증거된 삶을 사는 이들의 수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늘 제단에서 믿음으로 흘린 피이죠. 나의 피로 인해 저들의 죄를 사하시고 저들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소서라는 의미가 제단에 뿌려진 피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믿는 이들의 순교적인 삶을 통해 구원과 부활과 생명의 뜻을 이 땅에 이뤄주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이미 우리의 죄로 인해 악해졌고 비틀어졌고 비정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미 하늘에 속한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당연한 것은 구원이 아니라 심판과 멸망입니다. 하나님이 정의와 원칙대로 한다면 이 세상을 악에 빠진 채로 내버려 두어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 당하는 죄값을 치르게 내버려 두는 것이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멸망과 심판 가운데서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이들의 순교적인 삶과 기도를 통해 믿는 이들을 부활과 생명의 나라로 불러내시겠다는 겁니다. 최후의 종말은 악한 이들의 심판으로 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최후의 종말은 우리 믿는 이들의 믿음과 순교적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응답이며 은혜이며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이죠. 그 나라가 임하기까지 이 땅의 세상에서는 환난과 핍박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믿음으로 우리의 순교적인 삶과 기도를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 영원한 하늘나라에 속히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째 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여섯째 인은 심판에 관한 말씀이죠. 십이 절, 어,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자연 현상들이 나옵니다. 큰 지진이 나고 해가 검게 되고 달이 피같이 되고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말리고 산과 섬이 옮겨지는 이러한 현상들은 실제로 일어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날 수도 있죠. 그러나 이러한 현상들이 있느냐 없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종말과 심판을 가리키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현상들은 모두 구약에서 기록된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들은 모두 종말과 심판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구약의 말씀을 빌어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이 땅의 종말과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심판이 누구에게 임합니까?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어, 이들이 심판받는 대상들이죠. 땅의 임금들부터 모든 종과 자유인까지입니다. 그래서 땅의 임금은 땅에서 가장 높은 자이고, 그리고 모든 종은 땅에서 가장 낮은 자이죠. 그래서 이러한 심판의 대상은 이 땅의 가장 높은 자부터 가장 낮은 자까지입니다. 즉 모든 이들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이 땅에 사는 모든 이들에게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부한 자든 권력이 있는 자든 없는 자든 중간에 사는 이들이든 모든 이들에게 임하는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주어지는 특징이 하나 또 있습니다. 바로 땅에 사는 이들이라는 것이죠.
이 심판의 말씀이 인용된 말씀 중에는 이사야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들이 그날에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 숨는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에서 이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이 말씀에 비추어 오늘 말씀을 해석하면 하나님의 심판에 임하는 이들은 땅에 사는 모든 이들입니다. 그리고 땅에 사는 모든 이들은 땅에 매여 사는 자들, 즉 이 땅의 영광과 이 땅의 백성으로 사는 모든 이들을 말하죠. 다시 말해서 이들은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알면서도 자신을 위하여 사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거만하며 자고한 자들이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 수 있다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의 생각이 교만이고 거만이며 자고한 생각이죠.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이 믿는 우리들을 위한 하나님의 복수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보고 우리 믿는 이들을, 어, 우리 믿는 이들을 핍박하는 모든 대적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할 것이다 로 해석을 해서 협박의 도구로 이 말씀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가게 되는 길이죠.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인류가 맞이하게 되는, 맞이할 수밖에 없는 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심판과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는 이들에게서는, 이들에게는 이 길에서 지켜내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거만한 자들을 향한 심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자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들에게는 구원과 보호하심을 허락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땅에 사는 이들은 교만하고 거만한 자들인데 여기서 교만과 거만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닌 내 힘과 내 생각으로 사는 이들이며 그렇게 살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생각하는 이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이 심판과 멸망으로 가는 것을 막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자들은 이러한 심판에서 끄집어 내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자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 인에 담긴 심판의 말씀이죠. 땅에 매여 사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과 멸망 가운데서 구원해 내시며 보호하여 줄 것입니다. 그 구원과 보호하심을 소망하며 믿음을 지켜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팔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반 시간은 성전에서 아침에 분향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향은 우리의 기도를 의미하죠. 고요하더니 라는 말씀은 그래서 이 고요하더니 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 주위를 조용히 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우리의 기도 소리만 들리게 하시고 그 기도 소리를 듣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향으로 바꾸시어 천사가 들고 있는 금 향로에 담으십니다. 이것이 삼 절 말씀이죠. 그리고 그 기도의 향이 하나님에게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사 절 말씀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향으로 바꾸시어 하나님에게 올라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실제 우리 기도가 이런 식으로 하나님에게 올라간다는 것이 아니라 어, 올라간다는 것이 아니죠. 우리 기도는 주님을 통해 하나님께 바로 들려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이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분명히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함이죠. 우리 기도를 하나님이 분명히 듣고 있으니 의심하거나 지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다 올려드려지면 기도의 향이 담긴 향로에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아댑니다. 이것은 심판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의미하죠. 우리의 기도는 온전히 하늘에 계신 하나님에게 들려지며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제단의 불이 되어 이 땅에 임하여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죠. 우리 기도를 통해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임하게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게 하는 것은 우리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악이 창궐한 모습이나 이 땅의 죄가 가득한 모습을 보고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형편과 환난과 고난을 보고 역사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은 그러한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믿는 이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기도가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라는 것이죠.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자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시죠. 무너진 곳을 건축하고 황폐한 자리에 심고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겠다. 완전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죠. 근데 이러한 회복을 약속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하나님에게 구하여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회복을 정하셨고 그렇게 뜻을 세우셨으면 하면 되지 왜 기도를 해야 들어준다 말씀하십니까? 그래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이 회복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약속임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로 역사하시는 이임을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뜻이 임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기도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의 찬양도 그치게 하면서 우리의 기도를 주의 깊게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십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 하늘의 뜻이 이 땅에 그리고 우리들 삶에 역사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